<clears throat> 남자들 중에서 자기의 성기가 작아서 결혼하고 나서 그게 너무 영향을 받아서 섹스에 대한 두려움을 느낀다든지 그런 사람이 있다. 우리가 야동 포르노를 보면 아주 말성기, 말 같은 사이즈, 말은 뭐 한 이 정도 되지. 말은 한 이 정도 되는데, 그건 다 그건 그 나라에서 제일 그 사이즈가 큰 것들만 그 배려를 시킨 거야. 동남아 사람, 아프리카 사람, 흑인, 백인, 외국인들. 우리나라 그 시기랑 비슷하다. 목욕탕이나 그런 데 가서 한번 봐봐. 슬쩍슬쩍. 그 차이가 없어. 포르노는 막 그 나라에서 최고 넘버원인 것들만. 그 시기에 두려워하지 마라. 그 시기가 커서 마누라가 그 마누라의 그 시기에도 상처가 나. 여자의 그 시기에 왜 상처가 나는 줄 아냐? 남자의 그 시기가 커서 그래. 너무 길어서. 그것이 압력을 계속 받기 때문에 그래서 상처가 나고 하는 거야. 적든지 적당한 것은 아무 문제 없는 거야. 자기가 상처가 있고 애가 좀 자신감이 없고 하면 자꾸 그걸 표현을 하고 싶은데 그것이 하나의 자기 작은 그 시기에다 그걸 자꾸 거기다가 그 어떤 투사시켜, 투사를 내 그 시기에 손톱을 물어뜯든지 발가락을 빨아먹든지 발톱을 자르든지 지 성기가 작다고 투덜대든지 그러지 마라. 그건 잘못된 것이야. 그 시기가 작아도 아무 문제 없어. 그 시기가 작아가지고 목욕탕도 못 가고 그런 사람들도 꽤 있어. 그러지 마라. 그건 아무 문제가 아닌 거니까.
그 시기는 평균 이하의 사이즈의 사람들이 엄청 많아. 목욕탕을 가보면 항상 눈깔이 요리조리 살피는 사람들이 있거든. 그거 다 그 시기가 적어서 그런 사람들이거든. 그건 아무 문제가 없어. 마누라하고 섹스하는 데 있어서는. 알겠느냐? 와, 마누라가 뭐라 하나? 그러면 마 하지 말라고 해라. 그리고 신경 쓰지 마라. 여자는 그 시기에 만족하지 않아. 여자는 애무를 좋아해. 애무. 여자들마다 남자들이 성적으로 좋아하는, 느끼는 애무 부위가 있지만 여자는 엄청나게 많아. 근데 그게 사람마다 조금 틀려. 그 부분을 잘 공략해주는 것이 여자를 기쁘게 해주는 것이지 사이즈하고는 전혀 상관없다. 물론 일부 사이즈에 예민한 사람도 있지. 그러나 사이즈에 예민한 것이 그게 별 정상인들은 그렇지 않다고. 그런 것들은 야동을 너무 많이 봤든지 빼빼로를 너무 많이 먹었든지. 알겠느냐? 부끄러워하지 마라. 나도 너와 같아. <laughs> 그봐, 이봐, 얼마나 자신감 있어. 신경 쓰지 말라고. 쪼다같이. 아무것도 아니야.